네, 미국 뉴욕타임스하고 CNN 등 주요 외신들도요, 윤 대통령의 구속 기소 소식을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외신들은 사상 최초의 한국 현직 대통령 기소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한국의 헌법과 사법 체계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뉴욕에서 이승윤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주요 외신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기소 소식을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미국 일간 뉴욕타임스는 윤 대통령이 계엄 선포에 관여했던 전직 국방부 장관 등과 함께 법정에 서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CNN 방송은 한국의 현직 대통령이 대부분 범죄에서 형사상 소추되지 않는 면책 특권을 갖지만 내란과 외환 혐의는 제외된다고 설명했습니다. CNN은 계엄령 사태 이후 한국의 헌법과 사법 체계를 여러 차례 집중 조명하고 있습니다.
Investigators who want to hold him accountable for putting this country down the road of martial law, declaring martial law 1 month ago on December 3rd into the early morning hours of December 4th. So this is dealing with criminal charges.
로이터 통신은 유죄 시 형량이 무기징역 또는 사형에 이를 수 있지만 한국은 수십 년 동안 사형을 집행한 적이 없다고 소개했습니다. 또 아시아 4대 경제 대국이자 미국의 주요 동맹국인 한국에서 정치적 격변이 일어났다며 지금까지의 사태 전개 상황을 정리해 보도했습니다. 중국 관영 신화통신과 일본 교도통신, 미국 NBC 등 다른 외신들은 현직 한국 대통령의 기소가 사상 처음 있는 일이란 점을 강조했습니다. AFP통신은 트럼프 대통령이 사용했던 부정선거 주장 관련 구호를 윤 대통령의 지지자들도 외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이번 기소는 한국에서 헌법 질서가 제 기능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재확인해 안도감을 줄 것이란 내용의 정치 싱크탱크의 인터뷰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YTN 이승윤입니다.